저기 보니까 진짜 무섭다.
그치?
응. 여기는 자연 풍경이야.
응.
<laughs> 뭐야?
왜?
너무 웃기지 않아?
왜?
아니야.
괜찮아.
아 너무 웃겨. 언니 얼굴 흠뻑같이 생겼어.
이게 지금 direct view라고 어?
오 대박이다.
와, 저기 산들 봐봐. 와, 멋지다.
와 무서워.
뭐가 무서워.
오호 my 와.
와.
비는 더 무섭네. 어, 엄마 이제 살았어.
어우, 살았어.
내려가는데?
또 있어.
어 아직 끝이 아니냐?
오, 무섭다.
내려간다 이번에. 엄마! 엄마 깜짝아.
음, 아, 무서워.
엄마. 내려간다.
그래도 이건 덜컹덜컹은 안 해.
이게 앞뒤로 이게 앞뒤로 둘 다
내려가는 느낌은.
어.
나오는 거야.
어 진짜?
어, 진짜?
어 하나.
아, 무서워. 어, 야! 어, 뒤에 못 보겠다.
왜?
가슴이 철렁해.
바닥 바닥 좀 봐줄래요?
어, 엄마 안 봐.
와!
어, 안 봐, 안 봐, 안 봐.
바닥에 이렇게 앉을 수도 있다.
야, 안 봐, 안 봐, 안 봐. 엄마는 윤선이 얼굴만 봐야 되겠어.
고소
안 돼.
엄마 저기 완전 넓다.
고소공포증 있나 이 사람 왜 이래?
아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엄마 딱 한 번만 봐. 아, 한 번만.
하지 마.
아니야 진짜 자연환경이야.
어, 어.
엄마 봐봐.
윤선이만 봐야 되겠어. 윤선이만 봐야 돼. 아, 안 해. 싫어. 진선아 진짜 싫어. 엄마 그러면 못 해.
딱 한 번만 봐.
아, 안 돼. 그냥 이렇게 살짝 살짝만 볼게. 엄마 일부러 그렇게 하지 마.
무서워. 아 재밌겠다.
아, 이렇게 멀리 보는 거는 예쁘다.
날씨가 또 올라간다 또 엄청 높아.
낙하산 타. 엄마 먼 산 봐. 엄마 낙하산 타고 엄마 또.
그러니까.